기본 정보입니다. 일반 등록 카테고리입니다. 일반 등록을 선택하여 판매 사이트에 노출될 판매 카테고리를 지정해주세요. 카테고리명 검색을 통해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카테고리 템플릿 사용을 클릭하시면 기등록한 템플릿을 선택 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로 지정하면 해당 카테고리의 판매 수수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지정 후 카테고리 템플릿 등록을 체크하고 저장하면 카테고리 템플릿으로 저장됩니다. 법적 허가 신고 대상 상품이 포함되는 카테고리 선택 시 광고 심의 필증 서류 등록 메뉴가 노출되며 해당 상품일 경우 증빙 서류를 필수로 등록하셔야 합니다. 카테고리 변경 정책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등록된 카테고리가 상품과 맞지 않는 경우 하위 카테고리 오등록은 티몬 내부 담당자가 직접 수정이 가능하며 상위 카테고리 오등록은 판매 금지 또는 노출 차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단품 등록 카테고리입니다. 단품 등록 카테고리가 등록되면 티몬 홈페이지에 노출될 카테고리, 딜명, 수수료율, 옵션명이 지정됩니다. 카테고리 분류는 검색 결과에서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입력되며 수정은 불가합니다. 카테고리 수수료 확인은 선택한 단품 등록 카테고리의 수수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몬 홈페이지에 노출될 카테고리는 단품 등록 카테고리가 등록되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관리 딜명입니다. 고객에게 노출되지 않으며 진행하는 상품의 특성을 알 수 있도록 내부 관리용 딜 이름을 작성해주세요. 판매기간입니다. 상품을 판매할 시작일과 종료일을 설정해주세요. 판매기간은 최소한 시간 단위부터 설정 가능합니다. 딜 등록 시 상시 판매가 기본이며 판매 종료일이 이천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로 자동 지정됩니다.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상품을 판매하시는 경우 등록 수정하기 버튼 클릭하여 브랜드명을 검색하여 등록해주세요. 등록된 브랜드 정보는 외부 채널, 티몬 내부 검색, 카테고리 필터 및 정렬 가중치에 활용됩니다. 브랜드 검색 결과 일치하는 브랜드가 없는 경우 직접 입력으로 등록해주세요. 브랜드 상품이 아닌 경우 설정 안함을 선택해주세요. 설정하신 브랜드 항목은 딜명, 옵션명에 연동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브랜드 등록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